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리는 네 가지 부위만큼은 반드시 깨끗하게 씻으셔야 합니다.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지만 이 부위를 소홀히 하면 세균이 쌓이고 염증이 번지며 결국 수명까지 단축됩니다. 반대로 잘 관리하면 면역이 살아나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죠. 저는 올해 80살, 아직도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는 현역 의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를 보며 깨달은 사실은 단순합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 네 부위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인생 후반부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생활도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는 발입니다. 발은 하루 종일 우리 몸을 지탱하는 가장 고된 부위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단순히 물로 헹구고만 넘어갑니다. 특히 발가락 사이 습기를 방치하면 무좀, 세균 감염, 심하면 전신 건강까지 영향을 줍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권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녁마다 발을 따뜻한 물에 15분 정도 담그는 겁니다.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온도로 소금을 조금 넣으면 순환이 더 원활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말리는 습관입니다. 젖은 채로 두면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 한 분은 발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상처가 곪고 결국 큰 수술까지 했습니다. 그분이 후회하며 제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발 씻는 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발은 단순히 걷는 도구가 아닙니다. 발은 제2의 심장입니다. 두 번째는 겨드랑이입니다. 겨드랑이는 림프절이 모여있는 면역의 핵심 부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냄새 제거에만 신경 씁니다. 강한 데오드란트나 땀샘 억제제를 쓰면 오히려 몸의 해독 기능을 막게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샤워할 때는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닦고 샤워 후엔 반드시 완전히 건조시키세요. 특히 겨드랑이는 습하면 세균이 금방 번식합니다. 필요하다면 차가운 바람 드라이어로 잠깐 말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1분만 투자해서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목에서 가슴 쪽으로 손을 움직이며 림프 흐름을 도와주는 겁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면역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실제로 한 할머니는 이 습관 덕분에 매년 찾아오던 기관지염이 크게 줄었습니다. 여러분, 겨드랑이는 단순히 냄새 나는 곳이 아닙니다. 몸의 독소가 빠져나가는 중요한 출구입니다. 세 번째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허벅지 안쪽, 특히 서혜부에는 우리 몸의 큰 혈관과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피가 잘 돌지 않으면 다리가 붓고 간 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를 씻는 게 귀찮아져 대충 넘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씻을 때 꼭 천연 성분의 순한 비누를 권합니다. 그리고 샤워 후에는 완전히 말리고 통기성이 좋은 면 속옷을 입으세요. 특히 꽉 끼는 합성 섬유 속옷은 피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간단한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바닥에 앉아 발바닥을 맞대고 무릎을 살살 움직이는 나비 자세. 누워서 한쪽 무릎을 옆으로 눕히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5분씩 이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 덕분에 다리가 무겁지 않고 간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허벅지 안쪽은 그냥 피부가 아닙니다. 몸 전체의 순환과 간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네 번째는 등과 두피입니다. 손이 잘 닿지 않는다는 이유로 등은 대충 씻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등은 척추와 신경이 모여 있고 두피는 뇌 건강과 직접 연결됩니다. 저는 긴 브러쉬로 등을 닦으며 두피는 손끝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특히 샴푸할 때 두피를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잠자기 전 5분간 두피를 마사지하면 숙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두피 마사지를 시작한 뒤 기억력이 좋아지고 불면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등과 두피는 단순히 씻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뇌와 신경계를 지켜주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네 부위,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곳을 얼마나 꼼꼼히 관리하느냐에 따라 건강 수명이 달라집니다. 혹시 주변에도 통증이나 피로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올해 80살, 여전히 환자를 만나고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걷습니다. 그 비결은 화려한 약도 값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 내 부위를 깨끗이 씻고 관리한 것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